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어김없이 감옥 탈출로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.
12년 동안
자, 여기 앞에 보이시나요? 여기 spawner.
근데 또 사람 집안에 그 아무 사람 지금 나는
셀카, 셀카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자, 아무튼 오늘도 어김없이 김멜크의 감옥 탈출. 근데 내가 왜 여기 있냐? 김멜크의 감옥 탈출입니다. 아무튼 오늘도 잠깐만.
괜찮다?
이게 뭔데? 이게 뭔데?
200밖에 안 되는 거야?
아니, 이렇게 맛있는 거로 이렇게 맛있는 걸 안 챙기다니 멍청하구나. 아주 아주 멍청하군. 악취나는 건조됩니다.
아니, 이거 좀 알아주고 그러지.
당연하지. 잠깐, 구멍. 구멍을 부시자는 방법.
딸내미도 두 번 결혼하고 우리 집에
제작 다 또치. 병일종단이 오래돼서 그런지 악취가 난다. 안 돼! 아, 더러워. 뭐야, 여기 어디야? 안 돼요. 당장 올라가야 해. 뭐야, 여기 어디야?
너무 너무 좋고 너무 좋고.
다른 공간을 본 것 같은데. 네, 역시 기분 탓일 거야. 어쩌! 안 돼!
자기 엄마가 얼마나 좋아.
문 닫아, 더러워. 뭐야, 여기는 또 어디야?
가서도 나중에
뭐야? 뭐야?
근데 이제 이 다음부터는 뭐 얘들 결혼하고 내가 작업 안 하고 원하는
아니! 순간이동 포탈인가?
이러면
다시 한번 본다. 아, 여기 지하수가 있구나.
근데 이제 얘는 아빠는 보니까 나는 힘들고 다 자식이 사랑이 넘쳐나고
들어. 내 방으로 돌아갈래. 우. 우.
그 저기 한번 더
바로 여기군.
나한테 한 번만 물어봤어.
나도 이제 감옥을 탈출할지.
이상하게 기억을. 신부에
나도 이제 감옥을 탈출할 때가 된 건가? 내가 들어갈 만한 구멍이, 야, 뭐야? 천둥방, 야, 뭐야? 야, 뭐야? 뭐야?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다행히 간수는 없다. 좋아. 근데 여기서! 간수의 침대다. 큰 그림이다. 하지만 여기 안에 역시 안에 다 들어가 봐야 다 만들어줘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, 이런 거는 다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.
간수의 봄. 오, 맛있다.
아이, 그 마음고생하면
야, 근데 나 여기서 이제 어떻게 나가야, 역시 통로이다.
사람이 여행도 하나도 안 보고.
뭐야, 넌. 무기 보관소와 연결돼 있다.
그래가지고 어저께 그냥 공부라 보니까 그 대학에 가지고
도박. 아, 도박이 이런 게 참 나한텐 참 좋을 때가 많아.
요즘에 건강하고
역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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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.
지나서
아주 좋아.
여자가 그래야
좋아, 아주 좋아. 아이템 그냥
건강하고
저리 가. 아이템 그냥 뭐 다 챙겨. 아이템 다 챙겨. 작업대로, 잠깐, 이거. 작업대가 없는데.
무지개인가 그렇잖아.
안 돼. 안 돼, 난 작업대로 갈 거야. 난 작업대로 가야 돼. 안 돼. 잠깐, 잘하면 이게 갈 수가 없구나. 근데 나한테 작업대가 있잖아, 근데.
그렇게 있어요. 지금 신경을 항상 그렇게 해야지. 항상. 신경을 대단해.
그래. 그래, 나는 가죽 갑바를. 뭐, 여긴 또 어디, 안 돼. 아, 진짜.
이 변호사님
어딘가에 곡괭이가 있어야 하는데, 곡괭이가 있을 건데. 여기는 내 방인가? 내 방이겠지?
확실하네. 확실하네.
이제 빵도 없네.
얼른 주무셔.
하긴 인력을 섭취했는데, 에이, 빵은 내가 좋아하긴 좋아해도, 에이, 너무하네.
그냥 저기 할머니, 잊어버리지 말고 살기. 병원에 와서 그냥 계셔. 병원에 와서 계시다 심심하면 가고 그렇게 하고 사셔. 영감이.
수영했는데 왜 이렇게 안 달냐?
아니 병원에서 사시든지.
안 되겠다.
아니 그거는 그걸로 지금
보통으로 하자. 와봐, 와봐.
그 병원에 와서
얼마나 제일 크게. 야, 무슨 빵만 뭐 계속 줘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, 뭐야. 여러분들 꽃이 엄청, 엄청. 이런 것은 다 들어가라. 고 하는 것 같네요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근데 나는 여기 있는 상자 제일, 난 제일 여기 있는 상자 열어보고 싶은데. 여기 상자. 야, 이쪽 말고.
여기 상자. 그 뜻은 열어보라는 뜻이겠죠. 야, 빨리 캐자란 말이야. 캐자란 말이야. 여러분들, 이게 진짜 철장이 안 캐져요. 헛! 아, 역시. 역시. 잠깐, 근데 철장이 없. 젠장, 뒤져. 뒤져! 뒤져! 아, 여기서 또, 뭐냐? 뜻은 이 문도 열어보란 뜻. 여러분들, 이게, 이걸 했는데 배터리가 계속 아니구나. 작대기로 여기 부셔버리겠다. 아, 뭐야. 아! 아무래도 안 되겠어. 네, 엄청난 버그를 쓰는 수밖에. 아, 뭐야, 여기. 아. 여러분들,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어디선가 철곡갱이가 딱 굴러와 버리네. 뭐야. 기다란 곳에. 아, 거미줄이. 아, 진짜. 거미줄에 걸려버렸어. 아, 나 진짜. 여기도 상자가 있을지도 몰라. 없고. 야, 뭐야. 설마 이 거미줄에 걸리는 건가? 여기는 당연히 없을 거고. 그러면 이 거미줄, 여기밖에 없네. 여기밖에 없네요. 여긴 내가 이미 털었잖아.
여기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. 그래, 이 물속에 한번 들어가 보자. 아, 물에 아무것도 없어. 그럼 정말 안 되겠네요, 뭐. 어차피, 열쇠는 없고요. 뭐야? 야, 뭐야? 야, 여러분들. 여러분들, 여러분들. 여러분들, 여러분들. 여러분들, 여러분들, 잠깐만요. 끝이야. 끝이야, 끝이. 뭐야, 끝이야? 와. 야, 뭐냐? 여러분들. 끝났어요. 안 돼! 안 돼. 그럼 이만, 바이.